안녕하세요. 패트릭 어학원의 미셸입니다. 자, 오늘의 영어 단어 dismiss, dismiss. 자, 오늘은요, 제가 여기 옆에 바로 뜻을 써놓지 않았고요. 이미지라고 써놨어요. 그 이유는 dismiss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한 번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한 번에 외우시라고 제가 써놓은 건데 dismiss 외우실 때는 쳐내는 손동작으로 같이 외우시면 돼요. 쳐내는 손동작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쳐내는이라고 써놓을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 가지의 예문, 오늘 좀 예문 많죠. 세 가지의 예문 보실 건데 다 쳐내다의 의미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보실게요. 자, 1번. The manager dismissed the idea, saying it wasn't practical. 자, 매니저가요, dismissed the idea. 뭐 했다라는 걸까요? 아이디어를 쳐냈다라는 거예요. 그쵸? 한국어는 편리해서 굉장히 한 단어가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쳐내다 해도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이 아이디어를 완전히 무시하다라는 의미로 쓴 거예요. 그럼 매니저가 이 아이디어 무시해버렸어요. 뭐라 말하면서요? It wasn't practical. 실용적이지 않다면서 쳐냈어요. 그쵸? 자, 그럼 2번 바로 볼게요. She tried to dismiss the thought from her mind, but it kept bothering her. 자, 그러면 그녀가 뭐를 막 하려고 했냐면 dismiss, 쳐내려고 했어요. 그 생각을 우리 정신으로부터. 근데 그게 계속해서 bothering, 괴롭히는 거죠, 그녀를. 그럼 얘도 아, 생각을 쳐내려고 했구나. 얘는 아예 단어가 있죠. 우리 떨쳐내다 라고 할 때. 그래서 이런 생각 같은 것들을 떨쳐내다 라고 얘기할 때도 dismiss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He was dismissed from his job for being late too often. 자, 그럼 이거는 떨쳐내는 게 아니라 마치 누가 그를 떨쳐낸 거예요. 그쵸? 그를 떨쳐낸 거죠. 그래서 누군가 그를 떨쳐냈다라는 거는요. 우리 뒤에 맥락이 있어서 눈치채셨겠지만 해고하다, 직장에서 해고당했다 이 뜻이에요. 그쵸? 그래서 아, dismiss에 떨쳐내다 비슷하게 얘도 직장에서 이 일 자체 마치 fire처럼 이렇게 해고하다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조금 더 fire보다는 formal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해석해 보시면 그가 해고당한 거예요. 그쵸? 근데 for 뭐 때문에요? 하면서 이유가 올 때가 많아요. 자, 뭐 때문에 해고당했어요?
늦는 것 때문에, 너무 자주 듣는 것 때문에 해고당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 dismiss 이거는 우리가 세 가지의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다 제각각 노는 게 아니에요. 다 떨쳐내는 이 동작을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의 단어 dismiss 기억해 주세요.